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란에 대한 공습 여부를 이 주 동안 생각해 보겠다고 연막을 피웠던 트럼프가 드디어 이란 원전에 폭격을 가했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미군이 포르도, 나탄즈, 이스파한 등 핵시설 세 곳에 대규모 정밀 타격을 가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세계 제일의 테러 후원국인 이란의 핵위협을 막고 핵 농축 능력을 제거하는 게 목표였다고 했습니다. 트럼프는 공습이 스펙타클한 군사적 성공이었음을 알린다면서 이란의 핵심 농축시설을 완전하게 지워버렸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중동의 깡패 이란은 평화로 나아가야 한다면서 그렇지 않으면 향후 공격은 더 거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이란이 과거 사십 년 동안 미국과 이스라엘에 사망 위협을 가해왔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네타냐후에게 감사하며 축하하고 싶다면서 이스라엘에 대한 끔찍한 위협을 지우기 위해 그와 한 팀으로 일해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동안 훌륭한 일을 해온 이스라엘군에 감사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수십 년 동안 전 세계가 보지 못했던 작전을 위해 오늘 밤 폭격기를 몰고 날아갔던 위대한 미국의 애국자들에게도 감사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이 같은 일이 계속되면 안 된다면서 평화가 있거나 그렇지 않으면 이란에 더한 비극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더 때릴 많은 목표가 아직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오늘 밤은 이란에 있어 최대 시련이고 단연 가장 치명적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그러면서도 평화가 쉽게 찾아오지 않을 경우 미국은 다른 목표를 정밀하고 빠르게 기술적으로 파괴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오늘 밤과 같은 작전은 전 세계에서 미군만이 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God bless the Middle East, God bless Israel, God bless America라고 했습니다. 백악관 웨스트윙 일 층의 상황실 제이에프케이 룸에서 트럼프와 막료들이 폭격 장면을 응시하는 화면도 공개됐습니다. 마가 모자를 쓴 트럼프는 무표정한 모습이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 오바마 당시 빈 라덴 암살을 지켜보던 장면과 같은 것을 다시 연출했습니다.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에는 제이디 밴스 부통령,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 수지 와일스 백악관 비서실장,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 등이 보입니다. 백악관 부비서실장인 댄 스캐비노, 백악관 법률고문인 데이빗 워링턴도 있었습니다. 트럼프는 소셜미디어에서 포르도, 나탄즈, 이스파한을 포함한 이란의 핵시설 세 곳에 성공적인 공격을 완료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모든 항공기는 현재 이란 영공을 벗어났다면서 주요 시설인 포르도의 폭탄이 잔뜩 투하됐다고 했습니다.
그는 미국, 이스라엘 그리고 전 세계의 역사적인 순간이라면서 이란은 이제 전쟁을 끝내는 데 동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브리핑에서 폭격의 자세한 사항은 말하지 않았습니다. 또 공습의 평가도 아직 나온 게 없습니다. 매체 보도도 서로 좀 다릅니다. 씨엔엔은 미국 관리를 인용해 비투 폭격기 여섯 대가 포르도에 열두 개 벙커 버스터를 투하했다고 보도한 반면 팍스뉴스는 여섯 발을 투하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페르시아만 인근에서 토마호크 미사일 서른 발도 발사된 것으로 보도됐습니다. 팍스뉴스의 그래픽 해설은 거창합니다. 폭격에 사용된 폭탄은 지비유 오십칠 에이 대형 관통탄인 것으로 보도됐습니다. 무게 삼만 파운드, 십삼 점 육 톤으로 방호시설에 있는 대량 살상 무기를 파괴하는 데 쓰이는 무기입니다. 그런데 이 벙커버스터를 사용해 핵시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파괴됐는지 설명은 별로 없습니다. 트럼프의 이란 공격은 좀 뜬금없었습니다. 의회 승인도 없이 돌발 행동을 벌였습니다. 이란 원자력 기구는 포르도, 이스파한, 나탄즈 시설에 공격이 가해졌음을 확인했지만 방사능 오염 징후가 없으며 인근 주민들에게도 아무런 위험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포르도가 위치한 콤의 부지사 모르테자 헤이다리는 주변 지역의 방공망이 활성화된 뒤 지역 일부가 적의 공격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이란은 포르도, 나탄즈, 이스파한의 주요 핵시설에서 미리 안전조치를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원심 분리기는 이동이 불가능하지만 고농축 우라늄은 고작 영 점 육 톤이라 쉽게 옮길 수 있습니다. 미국이 계속 위협을 해왔으니 이란이 우라늄을 미리 다른 안전장소로 옮긴 것은 당연합니다. 이란 의회 쿰 지역 대표는 트럼프의 주장과는 달리 포르도 핵시설은 심각한 피해를 입지 않았다고 확언했습니다. 그는 부서진 부분만 복구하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미국 대통령의 이란 핵시설 공격이라는 어리석은 행동에 이란이 어떻게 대응할지 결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란 원자력 기구는 이란의 핵시설에 대한 공격 이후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란 원자력 기구는 미국이 공격한 세계 핵시설은 엔피티에 따라 아이에이이에이의 완전한 감독을 받으며 운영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잔혹한 공격은 국제법 위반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그러한 공격은 아이에이이에이의 무관심과 공모하에 수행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란은 비투 폭격기를 동원한 미국의 공습이 태산 명동 설빌이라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이란 프레스티비 소식통에 따르면 지하 핵시설 세 곳 주변의 입구와 출구 지점에 사소한 외부 손상을 입은 것을 제외하고는 별 피해가 없습니다. 핵물질도 미리 다 옮겨 별일 없다는 논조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한 이란 관리는 이란이 현재 이스라엘 정권과 미국의 침략에 맞서 자신을 방어하고 있는 반면 트럼프는 승리의 환상을 만들어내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트럼프가 평화와 전쟁의 신속한 종식을 요구하는 것은 이란 군사력에 대한 두려움의 표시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 매체들은 아주 재미있습니다. 트럼프가 이란 핵시설을 완전 파괴해 김정은이 난리 났다는 유튜버도 있습니다. 또 이란이 반격하면 하메네이 죽는다고 하는 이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한국에 던진 교훈, 북핵 이렇게 초토화 가능이라고 떠들기도 합니다. 또 미국의 벙커버스터가 육십 미터 밑 파고들었다고 전하는 매체도 있습니다. 이제 미국은 판도라 상자를 열었습니다. 이란의 맹호 예멘의 후티는 홍해 미 항모전단에 보복 공격을 할 수도 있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란의 프레스티비는 유에이이, 카타르, 바레인, 요르단, 이라크, 멀리는 영국이 관리하는 디에고 가르시아까지 이란의 잠재적 타격 목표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앞서 이란 최고 지도자 아야톨라 알리 하메네이는 이란 국민은 강요된 전쟁에 확고히 맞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란과 그 국민, 그리고 오랜 역사를 진정으로 이해하는 지혜로운 사람들은 결코 이 나라의 위협적인 언어로 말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메네이는 트럼프의 호전적 언사에 대응해 이란은 굴복하지 않을 것이라면서 미국의 군사적 침공은 의심할 여지 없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